이번 시간에는 고려시대의 학자인 이곡이란 분이 쓴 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제목입니다. 도중비우 유감. 갑재당가 읍록귀인데 고문응의 자순계리라. 연내 역주하여 무거마하니 유유행인하여 피우래라. 한 줄에 7자로 되어 있고 네 구로 된 칠언절구의 시입니다. 자, 글자를 보지요. 제목에 나온 글자 도자요. 자, 여기서는 길도자로 쓰였습니다. 길도자. 중자는 그렇죠. 가운데 중자. 피자, 피할 피자입니다. 피한다. 우자는 비우자. 유자는 있을 유자, 있을 유자. 감자는 느낄 감자, 느낄 감자. 도중 길 가다가, 길 가다가 피우, 비를 피하며, 비를 피하며 유감, 느낌이 있어. 길을 가다가 비를 피하며 느낌이 있어 시를 적는다. 그런 뜻이네요. 길에서 비를 피하다 느낌이 있어. 첫 번째 구의 글자를 봅시다. 갑자요. 으뜸 갑자입니다. 갑을병정 무기겸신 임계라고 할 때 십간이라고 합니다. 하늘을 나타내는 10개의 숫자 중에 첫 번째이기 때문에 으뜸갑, 여기서는 으뜸갑 그런 뜻입니다. 제자는 여기서는 집제자로 쓰였습니다. 집제. 갑제하면은 으뜸 가는 집, 의리한 집 그런 뜻입니다. 큰 집. 당할 땅자 거리가자, 당할 땅자 거리가자, 거리에 다 있다, 거리에 다 있다. 이렇게 해석될 겁니다. 그늘음자, 그늘음자, 푸를 녹자, 푸를 녹자, 회나무 괴자, 회나무 괴자 또는 회화나무 괴자입니다. 회화나무 괴. 자, 두 번째 그 한자입니다. 고문, 높을 고자 문문자, 높은 문, 높은 문, 높은 대문, 솟을대문이라고 하죠. 응, 여기 응당 응, 마땅히 응 그런 뜻입니다. 위자는 위할 위, 위할 위. 자손입니다. 자손. 아들 자자, 손자 손자에도 되고 아들 자자, 후손 손자에도 됩니다. 개자는 10개자, 10개자.
세 번째 구 한자입니다. 연자는 해년자죠. 해년자. 레자는 올레자, 올레자. 자, 역자로 쓰일 때는 바꿀 역자입니다. 이자로 쓰일 때는 쉬울 이자지만 역자로 쓰일 때는 바꿀 역. 주인주, 주인주. 없을무, 없을무, 거마입니다. 거마. 수레거자, 말마자, 수레거자, 말마자. 유유행인, 오직 유자입니다. 오직 유. 한정형으로 쓸 때 쓰는 얘기입니다. 오직 유, 오직 유, 있다. 뒤에 유자는 있을 유자죠. 오직 있다. 누가? 행인이, 길 가는 사람이. 가랭자, 사람인자, 가랭자, 사람인자요. 피우레라. 아까 제목에 나왔었죠? 피할 피자, 피할 피자, 비우자, 비우자, 올레자, 올레자. 자, 이제 해석을 해볼까요? 갑재당가 읍록괴인데, 갑재, 으리으리한 집이, 큰 집이 당가, 거리에 다 있는데, 즉 길가에 있는데, 읍록괴인데, 괴, 회나무의 그늘이 푸르른데, 회나무의 그늘이 푸르른데, 으리으리한 집이 길가에 있는데 거기에 회나무가 아주 우거져 있다는 얘기네요. 자, 직역하면요. 갑재 큰 길이 당가 길가에 다 있는데, 길가에 있는데, 괴, 회나무의 그늘이 로 푸르른데, 큰 집이 있고 거기에 큰 회나무가 옆에 으리으리한 회나무가 있나 봅니다. 자, 의역하면은 큰 길가 좋은 집 회나무 그늘 짙은데, 시적으로 표현된 겁니다. 큰 길가 좋은 집 회나무 그늘 짙은데. 두 번째 구요. 고문 응의 자손결이라. 고문, 높은 문은, 높은 문, 솟을대문이라고 하죠. 왜 높을까요? 말 타고도 지나가야 되고, 그 다음에 가마 타고 지나가야 되고, 또는 위세를 살리기 위해서, 가문의 위세를 살리기 위해서 솟을대문을 세웠지요. 세도가 있는 집에 들어가는 대문입니다. 높은 문은 응, 마땅히 우위자손, 우위자손, 자손을 위하여, 자손을 위하여 개 열렸으리라. 자손들, 손님들이 그 문을 통해서 들락거렸겠지요.
높은 문은 응당 자손을 위하여 열렸으리라. 이것은 직역이나 의역이나 거의 비슷합니다. 솟을대문 마땅히 자손 위에 열었으리. 세 번째 구입니다. 연내 역주하여 무거마니. 연내, 연 이래 정도면 되겠네요. 몇 년 이래, 최근에 역주, 주인이 바뀌어 무거마니, 수레와 말이 왕래가 무 없으니. 이전에는 지체 높은 집안으로 사람들이 들락거려서 아주 문전성시를 이뤘었는데 그 연내 최근에 역주하여 주인이 바뀌어 세도가가 아닌 사람으로 주인이 바뀌어 무거마니 수레의 말의 이동이 없어졌으니. 자, 시적으로 간단하게 표현한 겁니다. 근래 주인 바뀌어 수레 말 찾지 않고. 네 번째 겁니다. 유유행인하여 피우래라. 수레 말은 찾지 않고 사람들도 오지 않고 유, 오직 유행인입니다. 유행인. 행인이 있어, 길 가는 사람이 있어 피우래라. 비를 피하려 찾아올 뿐이네. 유, 오직 유행인, 행인이 있어, 길 가는 사람이 있어 피우래라. 비를 피하여 올 뿐이다. 시적으로 표현하나 직역이나 거의 같습니다. 좀 더 시적으로 표현하면요. 길 가던 행인만이 비를 피해 오는구나 정도면 되겠네요. 전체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제목입니다. 도중 피우 유감이라. 도중 길 가다가 피우, 비를 피하다가 유감, 느낌이 있어. 지은이는 고려시대의 학자인 이곡입니다. 자, 니꾸로 된 시는 대부분 기승전결의 구조를 가지고 있지요. 기는 일어날 기자로서 시를 짓게 된 동기가 나타나고 승, 이을 승자입니다. 기구와 승자는 거의 내용이 연결됩니다. 대부분 어떤 사실을 기록합니다. 세 번째 구, 바뀔 전자입니다. 전구는 시상이 바뀝니다. 자기가 하고 싶은 얘기를 하기 시작하고 결론의 마지막 구는 결론이 나타납니다. 자, 첫 번째 구입니다. 갑재당가 읍록귀인데 비를 피한 곳이 이런 집입니다. 비와서 비를 피하려고 간 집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갑재, 으뜸 가는 집이, 으리으리한 집이 당가, 거리에 당해 있는데 길가에 세워져 있는데 괴, 회나무의 그늘이 록 푸르네. 길가에 큰 집이 서 있고요. 그 옆에 회나무가 큰 것이 자라고 있네요. 여기서 회나무는 정승을, 재상을 뜻하는 나무라고 합니다. 그래서 큰 집을 짓고 옆에다 회나무를 심어놓은 것은 후손들이 잘 되어서 높은 벼슬 라치가 많이 나오기를 바라고 심어놓은 것이겠지요. 자, 두 번째 구도 역시 그 집을 묘사합니다. 고문 응의 자손계리라. 고문 높은 문은, 즉 솟을대문은, 그 집에 솟을대문이 있네요. 응 마땅히 위 위하여 누구를 자손을 위하여 열렸으리. 자, 거기 솟을대문이 있습니다. 솟을대문은 꼭 자손뿐만 아니라 지체 높은 사람들이 말 타고도 들어가고 가마 타고도 들락거렸겠지요. 자, 큰 집이 있습니다. 자손들이 계속 번창하기를 바라고 큰 회나무마저 옆에 있는 아주 멋진 집이 있습니다. 그런데 세 번째 겁니다. 연내 역주하여 무거마하니. 연내, 연일에, 최근 일에, 몇 년 전에, 얼마 전에 역주하여 주인이 바뀌어 무거마하니 수레와 말의 왕래가 없어졌으니. 자, 세도가가 몰락했나 봅니다. 왜 몰락했난 모르겠네요. 거마가 없다는 것은, 수레와 말의 왕래가 없다는 것은 아마 이 집에 사람이 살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냥 주인이 바뀌고 그냥 방치된 집 같습니다. 자, 연내에 역주하여 주인이 바뀌어 무거마니 수레와 말의 왕래가 없어졌으니 유유행인하여 피우래라. 유 오직, 유 있다. 누가 행인이 길 가는 사람이 있어서, 유 오직 길 가는 사람이 있어서 피우래라. 비를 피하려 오는구나. 비를 피하려 대문에 들어오는구나. 자, 큰 집이 있는데 몰락한 집을 묘사하고 있네요. 지은이는 이곡입니다. 이곡. 고려시대인 1298년에 태어나서 1351년에 돌아가신 분이네요. 고려의 학자이고 본관은 한산입니다. 호는 가정, 고려 충숙왕 때 과거에 급제하고 원나라 정동행성 향시의 수석으로 합격한 뒤 여러 관직을 역임했다고 합니다. 자, 거기 사진은 이곡의 아들 이색입니다. 이색이란 대학자가 있었지요.
시 내용과 비슷할 것 같은 이미지를 가져와 봤습니다. 가운데 솟을대문이 있고 앞에 회화나무가 있습니다. 이 정도의 집을 짓고 유지하려면 상당한 세도와 재력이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사람도 생로병사, 태어나고 늙고 병들고 죽고, 사회도 국가도 흥망성쇠를 겪게 되지요. 세상을 호령했던 로마 제국이나 진나라도 결국 망했고, 불로장생을 꿈꿨던 진시황도 결국 왔던 곳으로 돌아갔습니다. 흥망성쇠가 거듭되는 세상에서 유한한 수명을 가진 우리들은 어떤 자세로 현재를 살아가야 할까요? 시를 한번 읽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중 피우유감, 길 가다 비를 피하며. 이곡. 갑재당가 읍록귀인데 고문응의 자순계리라. 큰 길가 저택에 회나무 우거졌는데 솟을대문 마땅히 자손 후에 열렸으리. 연내 역주하여 무거마하니 유유행인하여 피우래라. 근래 주인 바뀌어 수레말 찾지 않고 길 가던 행인만이 비를 피해 오는구나.